코로나 펜데믹 비대면 시대를 뚫고 나가는 거룩한 저녁 묵상. 안녕하십니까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 이 주 연속으로 다윗과 므비보셋 이야기를 주일의 말씀으로 나눴지요. 그런 가운데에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대해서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에요. 십오 절부터 제가 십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너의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굉장히 드라마틱한 장면이죠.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을 때 다윗이 십이라는 광야에 있는 엔게디 요새로 자신의 몸을 피신시킵니다. 그런 가운데 그가 수풀 속에 숨어 있다고 해요. 수풀 속에 숨어 있다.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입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요즘 자꾸 생각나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 말씀이 자꾸 생각나는 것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불안은 정말 어디에 가서 우리가 피해야 할지, 어디를 가면 우리가 그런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지 모르는, 어떤 상황, 어떤 자리에서든 한켠 불안한 우리 그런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다윗은 위태로운 마음으로 수풀에 숨어 있어요. 그런데 그와 절친한 요나단이, 그것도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그 숯불 속으로 찾아옵니다. 당시로서는 왕자이고 귀한 몸이죠. 그러나 그는 다윗이 지금 숨어있는 이 비참한 상황, 어, 이 어려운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자신이 일어나서 수풀로 들어와서 다윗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해주는 이야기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비록 몸은 수풀에 피난해 있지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대적의 아들이 그러나 친구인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위로하고 권면해 줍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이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결코 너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고 너는 반드시 다음 시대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나는 너의 다음에 있을 것이다. 이것을 내 아버지도 알고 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결국 다윗과 함께, 다윗과 요나단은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수풀에서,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서로 언약하고 약속하고 다윗은 계속 그 수풀에 숨어 있었고 요나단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다 합니다. 일단 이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은혜가 있지요. 우리도 수풀에 숨어 있는 다윗처럼 그렇게 위태로운 상황에서 불안한 마음 가지고 있지만 여호와를 힘있게 의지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처럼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또 분명 우리를 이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함께 나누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수 있었습니다. 더해서 저는요, 요나단의 위치가 참 특별하다는 생각을 해봐요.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과 친구인 다윗 사이에 서 있습니다. 다만 그 두 사람 사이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요나단은 두 시대 사이에 서 있죠. 아버지 사울 왕의 시대와 장차 열리게 될 다윗 왕의 시대 사이에 그가 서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아버지를 저버릴 수 없기 때문에 사울의 시대에 좀 더 가까이, 불가피하게 사울과 더 가까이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아버지 사울 왕의 그 영향력, 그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것이 이전 시대이고 하나님이 버린 시대라고 할지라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오히려 자신에게 운명 지어진 그 전 시대의 사람에 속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뒤로하고 오히려 다음 시대를 열어갈 다윗, 다만 우정이 아니라 그 다윗의 시대를 마치 그의 입으로 지금 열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사울의 시대가 가면 반드시 너의 시대가 올 것이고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나는 아무리 한다 해도 너의 다음의 자리밖에는 설 수 없을 것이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는 것처럼 그는 자신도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 시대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계획을 펼치는 하나님의 이상을 가지셨어요. 그것은 창세기 일 장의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있는 성령과 신부가 오시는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외쳐 부르는 그 장면에 이르기까지 매 시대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진 자들이 있었어요. 종교개혁 시대에는 루터와 칼빈이 있었고 또한 이십 세기 우리 한국의 기독교가 시작될 때 또 그 시대를 여는 위대한 기독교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우리 조양록 목사님도 계셨고 또 한경직 목사님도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 속에서 과연 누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한 시대의 이상을 펼쳐나갈 사람인가 우리는 찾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 가운데 그 옛 시대와 새 시대 사이에 서 있는 요나단의 믿음, 그리고 그가 하는 역할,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상은 결코 둘이 되지 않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분명 하나님의 이상이 있고 또한 이 코로나가 끝난 후에도 하나님의 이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이상을 아는 자, 하나님의 이상을 품고 사는 자, 어쩌면 요나단과 같이 피할 수 없는 운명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이미 알고 그 시대를 내다보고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묵상해야 되겠죠. 노아의 시대를 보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이 밝혀지고 그 속에서 오직 노아만이 또는 노아의 아내와 세 아들과 며느리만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때의 대세는 결코 노아가 하는 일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이상은 노아가 하는 그 산 위의 방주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이상을 찾기 위하여, 이 시대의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요나단의 자리에서 우리도 이 상황에 매여 있으나 또 앞을 내다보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런 가운데 수풀에 숨어있는 불안한 다윗처럼 또 두려운 마음도 가지고 있지만 그러한 상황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오늘 저녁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 아울러 저는 이러한 시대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분별할 것인가, 그것을 이야기해야 한다면 사도 바울의 후기 서신들을 꼭 읽어보자, 주의 깊게 읽어보자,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대개 바울 서신의 후서들이 후기 서신이 되는데 오늘 저녁에는 디모데 후서를 좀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디모데 후서 일 장부터 이 장까지 특별히 어, 읽어볼 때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받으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에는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나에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들을 지키라. 이렇게 권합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앞에서는 지키라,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하셨고 바른 말을 본받으라 하셨고 여기에서는 네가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하셔요. 그러면서 이 장 또 삼 절로 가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장 칠 절에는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너에게 총명을 주시리라. 팔 절에서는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리고 이 장 십오 절에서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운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리고 십육 절 망령되고 헛된 말은 버리라 했습니다. 두 사이에 서 있는 요나단, 두 사이에 서 있는 우리들, 수풀에 숨어 있는 다윗, 팬데믹 상황에서 자신을 피할 수밖에 없는, 자신으로 피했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 속에서 요나단이 옛 시대에 속하였지만 새 시대의 이상을 말해주듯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면해 주듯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새 시대의 이상을 마음에 품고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해줄 수 있는 믿음의 사역을, 믿음의 일꾼된 자리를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지요? 오늘 저녁 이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자리를 확인하고 우리의 할 일을 확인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하여 더욱 말씀을 청종해야겠다라고 하는 신앙적 결심도 더해봅니다. 내일 아침 또 새로운 이상으로 주님 주시는 힘으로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것이라고 기대하며 오늘 밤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